이번 달 원더스탁 VIP분들 원금 더블과 월천 무조건 달성하셔야 됩니다. 그 전략을 지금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지수 상관없습니다. 첫 번째, 가성비 갑의 매매. 이번 달부터 유튜브 회원 전용으로 어떻게 된다? 멤버십 운용한다. 그래서 제가 선물로 주말에 시간외 매수 검색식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저희 10년 동안 VIP이신 분들은 다 잘 아실 텐데, 저희가 이 검색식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첫 번째 종목을 공략하면 10년 동안 불패입니다. 불패. 그래가지고 어제 종가 매수, 시간외 매수, 클로봇 하셔라. 어제 2시 45분부터 매수 사인 드렸고요. 이게 왜 가성비 갑이냐? 저는 그걸 매매했더니 가성비 갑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직장인분들 그냥 대체거래소에서 매수하든 대체거래소 종목이 아니면 시간외에서 빠질 때 하락하는 거 저기 종목 텔레그램방 매수 종목 보고 매수만 하셔라. 저는 어저께 종가에 몰빵합니다. 몰빵했습니다. 아침에 팔았습니다. 시가에. 그래서 168만원 벌었다. 몇 시에? 아침 9시 00분에. 이 정도면 가성비 갑이죠. 이거를 하시든 아니면 노란색 박스에서 매수 몰빵하는 밴드 매매를 하시든. 그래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오늘같이 시간에서 몰빵해가지고 이렇게 벌고, 그 다음에 밴드 매매에서 한두 종목 먹고, 그 다음에 오늘 아이씨티케이 한텍 주도주 최고의 종목 두 종목을 알려드립니다. 해드렸는데 이것까지 먹으면 하루에 500만원, 1000만원도 벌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번 달 아무리 한 번도 못 잃어본 월천이든 원금 더블이든 그래도 여러분들의 예수금이 어떻든 간에 보편적으로는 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최고의 4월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자, 월 36,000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시간외 검색식 하나만으로도 이번 달 월천 수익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벌써 170만원 수익 냈습니다. 이달 10억 노트 시리즈 연재해 드릴 거다. 멤버십 전용 연상으로 그 돈값은 할 거다. 36,000원이 아깝다는 생각이 드시면 저는 거기다가는 어떤 말씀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클로봇 몰빵했다, 성공했다, 가성비 갑이다. 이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오늘 일당을 충분히 챙기셨고요. 이 세팅을 반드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전일 자, 16,400원의 매수 사인 에어레인을 드렸습니다. 에어레인 오늘 17% 급등 나왔습니다. 자, 오름테라 전일 제일 좋다고 했던 게 동방메디칼, 오름테라.
맞죠? 근데 오름테라 어저께 27,000원 밑에서 계속 사시라고 했습니다. 이 꼭지점 검정선 밑에서 계속 사시라고 했는데, 자, 시간에 7% 급등, 그 부분에서 파셔라. 시간의 종가 부근에서 파셔라. 이것도 하루 만에 8.5% 수익. 자, 방송에 참여하시는 분들, 자, 뭐 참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참여 못하시고 텔레그램 방 리딩 받으신 분 계시는데, 6시간 동안 가장 많이 언급하는 종목에 주목하면 이달 월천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 오늘 ICTK 한텍 가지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한텍 여기서 제가 이제 오늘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한텍을 급등합니다. 28,000원에서 29,000원 사이 오늘 갑니다. 하루 종일 이거 가지고 노십시오. 최고의 주도주입니다. 제 입에서 주도주라는 얘기 나오면 눈 감고 어디서 사도 물리지 않습니다. 저는 2025년 VIP분들에게 물리지 않을 종목을 최대한 추천드릴 거다. 즉 개인 투자자분들은 손절에 약하기 때문에 그런 종목을 안 드리겠다. 꼭지점이 바뀌면 주식의 정답. 그래서 오늘 여기서 계속 이제 레드박스에서 매수하시라는 말씀 드렸고요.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교육 하나 해드리면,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돌파한 다음에 돌파 매매로 제가 사인을 잘 안 드려요. 왜냐하면은 100명이 계시면 100명 중에 30명밖에 수익 못 내는 게 돌파 매매이기 때문에, 직장인분들 실시간 대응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모두가 다 잡을 수 있는 눌림 매매를 해드리는데, 사인을 드리는데, 이런 레드박스 상단부터 저는 때린다는 거죠. 레드박스 상단에서 뭐 4분의 1 때렸는데 레드박스 중앙 온다. 레드박스 중앙에다가 또 2분의 1을 때리는 거죠. 반몰빵. 그러다가 레드박스 하단까지 정말 너무 많이 빠졌다. 그러면 몰빵 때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반등 나올 때 조금씩 수익 챙기면서 물량 조절하고요. 그래서 자, 아까 1, 2, 3번 4월에 성공 투자 전략 3번이 주도주라고 했죠. 제 입에서 하루에 주도주는 한 종목에서 두 종목밖에 안 드립니다. 어제 오름테라, 동방메디칼, 오늘 주도주 한텍 ICTK. 어떻게 놀아도 그냥 급등이다. 그러니 그 방송 36,000원이 결코 아깝지 않다는 거죠. 자, 다음 ICTK. 오늘 ICTK를 여기서부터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부터 간 다음에 레드박스 들어오면 중단 12,600원 부근부터 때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뉴스 기사 뜨면서 급등 나왔죠. 그래서 이거 하신 분들 10% 급등 수익 챙길 수 있었고, 마지막에 VIP 분들 여기다가 저희 맥점 12,790원 맥점 알려드리면서 여기가 몰빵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산 다음에 또 수익 날 때 파셔라, 이런 말씀 드렸고요.
IMT는 어저께 샀다가 12,200원 샀다가 빠르게 아침에 약익절 하셔라. 그래서 V자 반등 보고 다시 재매수 하셔라. 근데 이거는 그냥 대충 아까 아이씨티케이 2.8% 수익 난 걸로 이거 퉁치셔라. 약간 물렸죠. 그래서 두 종목 오후장에 드렸는데 두 개는 퉁치고 현금 확보하고 오늘 나스닥이 한번 조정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금 확보하고 넘어가자. VIP방에 그런 사인 드렸고 오늘 시간에 매수 사인은 없었고요. 오늘 MOT로 좀 많이 저희가 애를 먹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신호등 장대 양봉 나온 다음날 꼭 음봉 4%짜리 잘 나온다. 그래가지고 아침에 여기서 밴드 매매 이제 아침 9시 00분에 클로봇으로 170만원 수익 내고 MOT 가지고 이거 밴드 매매 하냐 마냐 이 노란색 박스 밑에서 몰빵하는 거죠. 근데 이걸 머뭇거리다가 이걸 놓쳤어요. 한파동. 그 다음에 두 번째 연두 신호 나올 때 또 하면 여기서 하다가 밥 먹고 오자마자 이걸 보고 여기서 매도 사인을 드렸거든요. 노란 박스 상단에, 하단에서 몰빵, 상단에 매도잖아요. 하단에서 몰빵, 상단에 매도. 그래서 VIP방 메시지 먼저 드리고 저 매도 버튼 누르는데 10,530원에 딱 매도 버튼 눌렀는데 체결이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먹을 자격이 없다 그러면서 막판에 아쉽다. 그래서 오늘 오전장 흐름 굉장히 좋고 주도주 두 개 똘똘한 거 잡아드리고 오후장에도 몇몇 종목 온코크로스, 심플랫폼 등등 여러 종목 방송에서 좋다고 했는데 오늘 같은 날만 있으면은 진짜 그 성공 투자 전략 1번 시간의 몰빵에서 먹고 2번 밴드매매 오늘 MBC, IMBC, 동방메디칼 이런 거 먹었으면 많이 먹었겠죠. 세 번째 주도주 한텍, 아이씨티케이 이런 식으로 1, 2, 3번 다 먹으면은 세 달치 월급 받는 거고 하나만 먹어도 한 달 월급은 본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VIP방에 하루에 5종목 수익 내주면 이 5종목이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십니다. 당연한 걸로. 근데 종목 추천이 많아지면 저도 5종목 추천드릴 때보다 20종목 추천드리면 손절 확률이 하나가 늘어나겠죠. 100종목을 추천드리면 손절 확률이 두세 개는 나오겠죠. 근데 당연히 5개 종목을 수익 내드려도 당연한 줄 알고 너무 그렇게 하시는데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잘 납니다. 수익이 났다고 하면 댓글로 수익 감사합니다 한 줄 정도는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 또 수익을 좀 수익의 기쁨을 안겨드릴 맛이 나는데 전혀 혼자 떠들어라 그런 식으로 대응이 없으니 무풀이 제일 악플보다 더 무서운 게 무풀이라고 하잖아요. 좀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VIP 방 드릴 맛이 안 나고. 그래서 이번 달은 그냥 실시간 스트리밍 유튜브 멤버십 전용으로 그냥 거기서 지금 많이 저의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AI 차트도 많이 보여드리고 AI 차트로 여기가 맥점 몰빵 자리다 등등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좀 더 리액션이 좋고 여러분들이 호응이 좋으면 제가 VIP 방에 더 좋은 종목도 많이 사인 드릴 수도 있고, 뭐 주도주 매매를 예전에 저도 리딩 해봤고 매매도 많이 해봤고 했기 때문에 여기 사인 드리는 게 어려운 게 전혀 없어요. 그냥 AI 차트 있으신 분들 여기 한택 종목 2400개 중에 하나 알려드리면 레드박스에서 때려라. 그냥 몰빵 때려라. 저도 여기다 때린다. 몰빵 때린 다음에 물리면 1, 2% 물리면 그때부터 대응하고, 만약 반몰빵 한 다음에 급등하면 반몰빵 한 거 가지고 그냥 수익 챙기고, 최소한 두 번은 수익 내준다. 주도주 매매. 그래서 그냥 AI 차트 있으면 블루박스, A 종목, 오늘 뭐 ICTK 혹은 한택 종목명 알려주고 뭐 레드박스에 때려라, 블루박스에 때려라, 이것만 알려주면 게임이 끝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종목 선정에 많이 어려움을 좀 토로하시는데, 유튜브 멤버십으로 이번 한 달 제가 어떻게 1초 만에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까지 기가 막히게 알려드리는지 여러분들 한번 도움 받아보시고요. 시간외 매수 검색식도 세팅하셔서 종목이 나올 때만 몰빵하면 됩니다. 뭐든지 매번 없는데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오늘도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말미에 한번 오늘 영상 하이라이트 부분 제가 어떤 멘트를 드렸는지 좀 편집을 해서 마지막에 좀 첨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8시 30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700원 몰빵 성공. VIP방에 알려드릴게요. 오늘 오전장 한택을 노리겠습니다. 눌림. 아쉽잖아. 일단 방금 분명히 들으셨죠? 제가 25,000 얼마였어? 25,600원인가? 그 매수 넣는다 이거. 그러고 나서 순간 급등했잖아요. 아쉽잖아. 못 먹어서. 이거 눌림 잡을게. 이거 26,300원 정도에서 잡을게요. 이게 지금 돌파 매매 쪽이잖아요. 오늘 꼭지점 바뀌었거든. 이거 오늘 첫 번째 관종이에요. ICTK. 그러면 얘가 지금 이 자리에서 너무 몰빵을 못 한다는 거지. 저는 이거 이 자리에서. 이게 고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눌림 구간에서 더 이상 안 빠지면 난 거기다 몰빵을 하는데, ICTK는 내일 만약에 장이 열리잖아요. 난 내일 밴드 매매 무조건 이거 1순위로 해요. ICTK. 그 정도로 내가 좋아하는 자리야 여기가. 13,000 후반대까지 가는 파동 먹으러. 종목이에요 오늘도. 저희는 뭐 10종목 좋다는 얘기 안 해. 하루에. 많으면 2개예요. 어제도 2개였잖아. 어제도 2개. 오늘도 2개. 그 2개로 어떻게든 놀 생각하세요. 2개 가지고.
그러니까 눌림 매매라는 게 와줘야 돼. 이게 원하는 구간에서 원하는 시간대에 파동이 와줘야 되는데 이런 구간 레드박스 중앙이라도 그럼 이거 사서 이거 먹으면 된다는 거지. 이렇게 한텍 ICTK로 설명드리면 ICTK 이거 주식의 정답 나왔잖아요. 꼭지점. 그럼 이거 12,500원 밑에 레드박스 중하단 여기 오면 이거 잡으면 먹는다는 거지. 근데 지금 여기서는 돌파 매매 하실 분들은 대응 잘해야 된다는 거지. 제가 돌파 매매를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VIP 추천을 옛날에 이렇게 했어. 나도 이거 돌파 매매 뭐 올라갈 때 이거 추격 매수해라. 근데 그거 하면 다 낙동강 간다는 걸 내가 경험했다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못 잡어 그거를. 먹는 사람이 30% 미만이야. 먹는 사람은. 근데 돌파가 다 성공하면 상관없는데 돌파하다가 윗꼬리 달고 밀리잖아? 다 물려. 그거는 다. 전원 다 물려. 그러니까는 무조건 수지타산이 안 맞는 계산이 서니까 안 하는 거지. 이거 어째 또 야금야금 시동 겁니까?